정가은의 정가는티비 정가는쇼. 네, 오늘은요, 음, 쑥떡을 이용한 구운 쑥떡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제가 팬분한테 받은 쑥떡이 있어요. 제가 나눔 드림, 에스엔에스로 나눔 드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랬더니 저한테 선물 받으신 분이 이렇게 저한테 쑥떡을 또 선물로 한 박스로 보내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쑥떡을 냉동실에 보관, 또 이렇게 낱개로 먹기 쉽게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왔더라고요, 박스로. 그래서 얘를 냉동실에, 어, 전날 밤에 미리 꺼내놓고 얘를 자, 이제 부엌으로 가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칼집을 한 번씩 짠 내줍니다. 지금 사진은, 동영상은 저희 아빠가 찍어주시고 계세요. 이렇게 이제 가족을 이용해서 <laughs> 카메라맨이 없으니까 아빠가 카메라맨을 해주고 계세요. 이렇게 떡을 잘라서, 저는 식용유보다 버터를 이용해요. 이렇게 버터, 서울 우유 버터. 식용유보다는 버터를 이용하면은 좀 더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버터를 과감하게 요 정도, 요 정도 달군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우리 아빠가 사진을 좀 잘 찍으시거든요. 우리 아빠가 또 한 사진 하시죠. 젓가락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손맛이죠. 음식은 손맛 있으면 손으로 뜩 뜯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어, 급하신 분들은 미리 해동을 못 시키시면 전자레인지에 얼린 떡은 한 일 분 십 초, 이십 초 정도만, 어, 돌려주시면은 적당히 이렇게 녹아요. 그리고 아빠 절 찍어주세요. 그냥 요렇게. 그냥 이렇게 드셔도 맛있어요. 이렇게 드셔도 맛있고, 음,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설탕에 아니면 그냥 꿀에 찍어 드셔도 맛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투하하겠습니다. 자, 음, 이렇게 해서, 음, 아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아빠의 도움으로 이만큼 줄였고요. 여기 아주 맛있게 굽히고 있어요. 제가 먹다 남은 불을 살짝 낮춰볼까요? 어, 불 약하게 해야 돼요. 타요, 타요. 약하게, 약하게. 오, 이거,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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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완전 약하게. 보세요. 오, 그냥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제가 자주 해먹는 간식이에요. 물론 그냥 먹으면 더 좋겠지만 쑥이 건강에 굉장히 좋잖아요. 그냥 먹으면 더 좋겠지만 약간 좀 풍미를 더해서 이왕 먹는 거서, 어, 이거 봐, 색깔 봐. 대박. 나 너무 좋아해. 어, 이거 봐, 이거 봐. 무슨 고추튀김 같지 않아요? 다 됐습니다. 짜잔! 정가은의 꿀딱꿀딱 넘어가는 쑥떡! 이제 그릇에 담아볼게요.
끝이에요. 이렇게 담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오! 오! 큰일 날 큰 대형 사고가 날 뻔했어. 떡들이 붙을 수도 있으니까 간격을 두고 이렇게. 어, 너는 자리가 없다. 너는 여기 있거라. 이렇게 해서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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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어, 루비야, 넌 짖지 말고 가만히 있어 봐봐. 아빠, 떡을 찍고 있으세요. 요 각도로. 음. 자, 자, 꿀을, 이거는 토종꿀이에요. 부산 시골에서 올라온 토종꿀. 옛날에 저희가 벌을 키웠었어요. 그래서 또 그런 인맥이 있어가지고 이 꿀은 기가 막히게 좋은. 저는 꿀을 엄-, 초등학교 때 학교 다닐 때 막 벌한테 쏘이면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이렇게 꿀을 잔뜩 꿀에 빠져서 살 수 있도록. 어머, 이렇게 아빠 샥 들어가 주세요. 우리 아빠 얼마 잘 찍는지 기가 막히죠. 우리 아빠 이렇게 잘 찍습니다. 카트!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꿀 떨어졌어. <laughs> 내 눈에서 꿀 떨어진 게 아니라 쑥떡에서 꿀 떨어졌어요. 자, 여러분, 영양 간식으로 쑥꿀떡 어때요? 음, 영양 간식 드세요. 정가은의 정가은 티비쇼. 안녕.